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루어타운 가브리엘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일 현재 오후 다섯 시 반입니다. 자, 라이트 보이시죠?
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
오늘은 계획엔 없었지만 일단은 저녁 피딩 야간 낚시하러 지금 필드로 나왔습니다. 또 오늘 나오게 된 계기는 아이마루베이트 대표님께서 같이 오랜만에 필드에서 진짜 일 년 만에 뵙는 거예요.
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
그래서 그동안 못한 이야기도 하면서 내려오시겠다 하셔서 지금 대표님이 지금 도, 들어오고 계십니다.
애타는 내 마음을 더 또 불안해져.
도착하셨네요.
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
아따 뭐네. 찍는 거요?
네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.
못하고 끝나지는
오랜만이야.
예. 자, 이렇게 멘트 중에 대표님께서 도착하셔서 일단 채비 부지런히 해서 필드 내려가서 이제 낚시 시작하면서 이런저런 상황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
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.
어, 축하드립니다. 자, 포인트 진입하고 있는데 물이 상당히 많습니다. 지금 괴산댐에서 뭐 주말에 비 소식이 있긴 한데 그거를 대비해서 미리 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물이 상당히 지금 많이 불어나 있는 상황이고, 이게 복불복이에요. 상황이 정말 좋아질 수도 있고 또 급격한 수위 변화와 수온 변화로 또 더 예민해질 수도 있고, 일단 오늘 자리는 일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저녁 피딩 보면서 또 대표님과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요. 오늘 와당탕탕 했으면 좋겠다 진짜. 와당탕탕탕탕. 괴산에서, 달천에서 와당탕탕 좀 한번 해보고 싶네. 자, 시작하면서 수온을 먼저 오랜만에 한번, 수온에 크게 관심은 없는 사람이지만 <laughs> 수온 체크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류 중인 현재 수온 이십육 점 사 도, 한 번 더 이십육 점 사 도, 한 번 더 이십육 점 사 도가 세 번 찍혔습니다. 이십육 점 사 도 수온 자체는 뭐 나쁘지 않고 좋고 또 wading 하고 있는데 아랫도리가 시원하니 좋네요. 일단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밤에 나타나는 깨벌레인데 벌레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. 일단은 유속도 좋고 지금 수심도 좋고 포인트도 좋고, 그리고 물색이 제가 며칠 전에 그 음성 녹음이 안 돼서 날린 영상 거기서도 이제 여기를 잠깐 왔었어요. 그때는 물론 수장이 없었고 방류를 안 할 때였는데 그때는 여기가 엄청 탁하고 물 탁도가 엄청 탁하고 좀 더러웠거든요.
근데 오늘은 물도 상당히 맑아졌고 깨끗하고 다 떠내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대해 볼게요. 자, 오늘 오자 하나 나와라. 오자. 오랜만에 복귀 기념 오자로 가자.
너 드랙 엄청 풀리고 하네.
아, 근래 풀었어요. 이게 너무 드랙을 조이고 하니깐요, 엑스텐이나 뭐 제트원 같이 소형 sinking minnow 쓸 때는 액션도 너무 과부하로 들어가고 손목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이렇게 좀 풀어놔야 액션이 세게 쳐도 좀 자연스럽게 끊겨 들어가갖고.
우리는 한창 해야겠지.
그러니까 덩감만 하는 사람들은 드랙이 크게 상관없는데 저는 이게 치니까 계속 습관적으로. 어? 슬슬 피딩한다. 그러니까 물 죽는 자리에서 이제 저렇게 피라미드를 뻐끔뻐끔 올라오고 퍽퍽 치는 것 같아요.
원래 사이드로 들어오는 거야.
그쵸? 저녁에는 이렇게 물 느려지는 자리.
그래서 밤에 들어갈 때는 항상 물에 들어가기 전에 바깥에서 이렇게 싹 하면 요런 데 들어가다가 뻥 때리잖아.
맞아요. 미호천이 그래요. 바로 내가 서 있는 그 앞에 그냥 사이드 긁으면 거기서 막 나와요. 아, 조졌다.
어?
물벼룩 기어다니기 시작해요.
난 조졌지.
자, 여, 자 여러분, 제가 우려했던 지금 물벼룩이 나타나서 기어다니기 시작합니다. 아, 이 물벼룩, 어씨, 물벼룩.
아, 남자가 이렇게 벌레를 무서워하네.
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얘가 <laughs> 기어다니는 느낌 자체가 싫어요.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.
아이, 뭐야, 하나 걸었다 빠졌다.
히트! 히트! 자, 믿음의 포인트라 그랬죠? 어, 빠졌어!
봐봐.
아, 빠졌어! 아, 빠졌어. 여러분, 저 이런 걸로 거짓말 안 해요. 로드 보신 분들은 바르르 바르르 이게 처박는 거 보셨을 거예요. 아, 이제 피딩 시작이다. 아니, 대표님께서도 좀 전에 잔챙이 하나 걸었다가 랜딩 중에 빠뜨리셨거든요. 그리고 저도 지금 정확하게 걸었는데 빠졌어요. 근데 귀신같이 이제 입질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이제 시작인 거예요. 오늘 덩어리 나올 것 같아. 아, 느낌은 좋다.
자, 일단 여러분, 오늘의 또 주제가 하나 생각났습니다. 참, 그 제가 항상 주간에 거의 낚시를 하잖아요. 저는 이렇게 피딩 타임, 아침 피딩, 저녁 피딩을 따로 이렇게 크게 뭐 이렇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인데, 이제 저녁 피딩에 보통 많이 나온다, 아침 피딩에 많이 나온다, 그만큼 이제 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확률이 그냥 뭐 던지고 감기만 하고 그 시간만 맞추고 해뜰력, 해질녘만 지키면 쉽게 쏘가리가 나올 거라고 이제 보통 그렇게 또 인식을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, 오늘 영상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해, 해질녘, 해뜰녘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저희가 말한 피딩 타임은 어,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 포인트적인 요소가, 그러니까 오늘 선택한 포인트가 정말 아다리가 잘 맞아서 와당탕탕 나올 수 있지만, 어느 포인트를 가건 이제 쏘가리가 나오는, 그러니까 어느 포인트를 들어가건 그 시간대에 쏘가리 그리고 마리수가 보장된다 라는 생각은 딱히 안 해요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포인트 선택을 잘못해서 어, 피딩 타임을 몇 번 노려본 적도 있지만 사실 뭐 꽝 치는 날도 허다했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영상으로 직접 보시면 이제 아실 겁니다. 과연 피딩 타임에 그렇게 로맨틱하게 드라마처럼 와당탕탕 나올 것인가. 물론 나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그게 포인트적인 어, 그 부분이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폴링 바이트 하나 올 것 같은데, 에이, 설마요. 입질. 어? 방금 숏 바이트 한번 들어왔는데? 왜 툭 건들고 말지? 뭐냐? 예? 아, 쏘가리에요? 대표님께서 먼저 첫 수를 시작하셨습니다. 어우, 확대. 어, 축하드립니다.
이게 축하할 일입니까?
<laughs> 아, 이제 큰 것도 나오겠죠, 형님. 귀신같이 이제, 아, 근데 피딩이 좀 늦어요, 형님, 계산이. 근데 벌레 때문에, 아우. 아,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진짜 밤낚시 하시는 분들은 존경합니다. 차라리 저는 한낮에 땡볕 더운 게 낫지, 아우, 이 물벼룩 기어다니는 거, 야, 이걸 어떻게 참으면서 낚시하지? 아우, 대단들 하시다. 벌써부터 벌레가, 일단은 쏘가리가 빨리 완전히 깜깜해지기 전에 좀 나와야 그림도 그림이지만 좀 재밌는데, 일단은 제 데이터상으로는 괴산 자체, 이 달천 자체가 좀 피딩이 늦어요.
일단 기대하는 마음으로 계속 해보겠습니다. 어, 물벼룩. 왔어. 히트. 히트, 히트, 히트. 어우, 뭐가 떵 때리고 뛰었는데 왠지 배스 같은데요? 뭐가 떵 때리자마자 확 뛰었는데? 뭐지? 일단은 왔어. 뭐냐 너. 얼굴 좀 보자. 하하. 하하. 아, 진짜 씨. 예. 야, 얘도 앞바늘 정확하게 먹고 나왔네. 아, 진짜. 왜 그러는겨, 강선생. 아, 쏘가리인 줄 알고 좋아했네. 어우, 야, 이거 안 빠지겠다. 기다려, 빼줄게, 빼줄게. 여러분, 일단 강준치 나왔어요. 하, 오늘도 너를 만나는구나, 진짜. 아유, 아유, 어우, 빠졌다. 어우, 강준치. 자, 여러분, 빠르게 포인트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. 뭐 길게는 못하겠지만 지금 여덟 시 사십삼 분이에요. 그래도 꽤 한 세 시간 가까이 했는데 어찌됐든 해는 이미 다 떨어졌고 우당탕탕은 없었고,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이제 포인트, 그리고 지역의 특성에 따라서 그 피딩이라는 게 뭐 잘 먹히는 지역, 예를 들면 뭐 삼탄 같은데, 뭐 아니면 저기 임진강이나 한탄강 같은데, 그런 데는 이제 피딩에 확실한 차이나 뭐 이런 변화가 있겠지만, 이 달천 기준으로 제가 다녀본 결과 해뜰녘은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아침 피딩은 오히려 활성도가 좀 있는 편인데, 저녁 피딩에 그렇게 로맨틱하게 딱 밥 먹을 시간에 맞춰 들어왔을 때 와당탕탕 손맛은 저는 뭐 몇 번은 해봤지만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포인트 이동 빨리 해보고 손맛이라도 보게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, 어찌됐던 저찌됐던, 네, 열 시 십일 분입니다. 뭐 저는 일단은 꽝 영상도 올려요. 원래 그게 저였고, 일단 나왔다는 거에 취지를 두고, 두 번째로는 이 물 상황. 지금 어쨌든 지금 비도 안 왔는데 이렇게 방류인 거고, 이게 뭐 지금 또 방류하는 걸 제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그 다음 날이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혹시나 방류할까 평소에 안 하던, 예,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방류량, 방류량 상황 체크를 먼저 하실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. 그래서 또 일단 의정부에서 멀리서 대표님 오셨는데 좀 가이드에 실패해서 면목도 없고 죄송하긴 하지만 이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<laughs> 대표님도 어느 정도 감수하고 오셨을 거예요. 오실 때마다 뭐 그렇게 와당탕탕이나, 예, 딱히 제가 그랬던 적은 없기 때문에 일단 달천 자체가 기가 세요. 예, 저도 뭐 주간에 겨우겨우 잡곤 있지만 뭐 자원이 없는 건 아닌데 참 어렵네요. 아무튼 오늘 여기서 이만 철수하겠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즐겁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